안녕하세요. 삶의 시인입니다. 십일월 십칠일은 수능날이었죠? 네, 이거는 수능 보기 전에 쓴 글인데, 아, 수능 보고 나서 갑공시, 갑자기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생길까봐, 네, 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험이 그렇게 뭐 어렵지 않다. 어렵지 않으면 뭐가 되겠어요? 네, 다들 잘 보겠죠. 마찬가지예요. 네, 어려웠다. 그럼 또 점수가 하락하죠. 공무원 시험도 마찬가지예요. 응시생들이 전부 다, 야, 왜 이렇게 어려워? 그러면 합격 점수가 밑으로 내려오는 거고, 야, 쉬운데? 그러면 합격 점수가 올라가서, 예, 역시 다른 사람들도 잘 보더라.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상대, 이건 상대평가인데, 공무원 시험은 상대평가인데 수능은 그렇진 않죠. 예, 내 점수대로 갈 수 있는 학교들이 나오긴 나오죠. 뭐 최후에는 어디가, 어디든지는 들어갈 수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공무원 시험은 떨어지면 끝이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단, 어, 접수, 접근 방식도 다르죠. 공무원 시험은 내가 가고자 하는 직렬, 지역, 뭐 국가직, 국가직, 지방직을 정해서 원서 접수를 한 다음에 시험을 보는 거고, 수능은 그냥 다 똑같이 다 보고 점수가 나오면, 아, 물론 이제 이전에, 아, 정시 말고 수시로 넣으신 분들이야 최저만 통과되면 합격하겠지만, 예, 그쵸? 예, 정시 보실 분들은 그 점수로 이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떨어져도 갈 데가 있다. 떨어지는 게 아니지. 내가 원하는 대학이 아니더라도 갈 데는 있더라. 예, 공무원 시험 내가 원하지 않는 지역에라도 가고 싶은데 안 된다. 예, 온갖, 네, 온갖 게 있어요. 자, 그래서 가장 크게 다른 점, 갑자기 공무원 시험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특히 점수가 원래는 잘 나왔는데, 수능을 원래 잘 보는 학생인데, 어, 그러니까 내가 뭐 어느 정도는 할 것 같았는데, 어, 실망스럽게 나오신 분들, 배가 아팠다든지 무슨 일이 있어서 그런 분들 빼고, 원래 공부를 안 해서 수능을 못 봤는데, 어, 수능 뭐 보고 나면 뭐하지? 하다가 갑자기 공무원 시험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예, 접근 방법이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수능보다 더 공부해야 된다. 수능보다 더 공부해야 합격할 수 있다. 갑자기 공무원 시험 준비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다. 아, 혹자는 그래요. 뭐 수능 어렵지 않냐? 예, 수능도 잘 보는데, 어, 이거 못 보, 이거 못 볼 이유가 뭐냐? 수능이 아니니까. 수능 시험 볼, 아니, 수능으로 뽑을 것 같으면 수능을 보지 왜 공무원 시험을 왜 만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하죠. 공무원 시험하고 같지 않냐, 수능하고. 같으면 수능을 보지 뭐하러 공무원 시험을 따로 보냐고, 돈 아깝게. 수능 봐서 점수 받아오라 그러지. 착각입니다. 착각. 자, 그래서 이 차이점이 일단 뭐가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 전에, 아, 이 고등학생들, 고삼들, 뭐 고이, 고일 다 마찬가지지만, 어, 공무원 시험 학교 다니면서 공무원 시험 준비해서 학교 갈래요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있었어. 예, 이, 삼 년 지나서 지금 또 보면 있었는데, 자, 올해 이천이십이 년 국가직 구급 십팔 세, 십구 세, 만 십팔 세가 고삼이고 만 십구 세가 졸업하고 바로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월에 시험이니까 이 사람들이 주로 이제 고등학생으로 보면 돼. 만 십팔, 십구 세. 몇 명? 빵명. 한 명도 합격하지 못했다.
지원자가 없었냐? 지원자 있었다. 예, 몇 명까지는 안 보여줄 거예요. 창피하니까. 네. 본인이 그 사람이 되면 안 되니까. 어쨌든 떨어지더라. 이유가 뭐냐? 예, 이유가 뭐냐? 다르다. 시험이 다른데 공부를 다르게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이런 게 질문에, 질문은 지식인의 질문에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다 고등학생들 거예요. 공무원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무원 문제집 좀 추천해 주세요. 공무원, 일단 기본적으로 공무원을 어떻게 되는지조차를 모르고 그냥 문제집 사서 풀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죠. 왜? 수능을 그렇게 보니까. 근데 수능을 문제집 푸는 이유는 뭐예요? 학교에서 배웠으니까. 문제를 통해서 어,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 공무원 시험 과목 학교에서 배웠어요? 안 배웠잖아. 근데 무슨 문제집 먼저 해달래. 아, 문제집에 해설이 있다고? 네. 자, 이런 것도 있어요. 수능 어저께 출제, 어, 출제하신 분이 나와서 얘기하더라고요. 어, 학교 교과 과정을 잘 따라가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맞을 수 있겠다. 공무원 시험은요? 교과 과정이 없잖아. 뭘 따라가야 돼? 없어. 칠십, 팔십 퍼센트 맞아? 아니야. 뭘 해야 돼? 몰라. 이게 가장 큰 차이예요. 교과서가 없습니다. 예, 공무원 시험에 시험을 준비하는 교과서란 게 없어요. 원래 공식적인 교과서. 제가 얘기한 공식적인 교과서. 고등학교 교과서가 있잖아. 공무원 시험에는 교과서가 없어. 뭘 보고 해야 돼? 몰라. 그래서 나오는 것들이 우리 시중에 파는 서점에 기본서라고 하는 게 그게 이제 교과서 형식인데 그거는 개인별로 만든 거예요. 출판사별로 뭘 별로. 그래서 백 퍼센트 나온다? 아니다. 다른 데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본서라는 책이 엄청나게 두꺼워졌어요. 왜 그래? 아, 요번에 요게 출제되면 요게 없었거든. 또 추가하고 또 추가하고 또 추가하고 무려 수십 년 동안 추가하다 보니까 아시는 분들은 한번 보셨겠지만 두 권, 뭐 세 권 막 어마어마합니다, 양이. 근데 그걸 다 공부하기 싫으니까 그냥 뭐라 그래요? 문제집 풀면 안 돼요. 아, 문제집도 알아야 푼다니까. 모르는데 어떻게 푸냐고. 푸는 거에 그 찍는 거지? 찍어서 내 머릿속에 들어와요? 안 들어오지요. 자, 수능은 몇 년 동안 공부해요? 우리 육 년, 거의 육 년이지. 초등학교까지 합치면 몇 년이야? 십이 년 동안 공부해. 그거의 결과로 나오는 게 수능이야. 공무원 시험 몇 년 공부해요? 예, 일 년 공부합니다. 일 년. 이거부터 일단 다르죠. 자, 근데 일 년 공부하는 거 아니지 않나? 우리가 고등학교, 초등, 초중고도 다 공무원 시험에 관련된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지만 백 퍼센트 아니다. 예, 새로 공부하는 양이 일 년이에요. 새로 공부하는 년. 수능은 학교만 잘 다니면 학교에서 어쨌든 배운 거에 나와. 예, 물론 또 학원 가야죠 뭐 어쩌고 이런 소리 하는데 쓸데없는 소리고, 예, 다 마찬가지잖아. 학원이란 건 본인이, 예, 본인이 보충하려고 하는 거지 그거 학원을 가야 합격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럼 학원 간 사람 다 떨어져.
<laughs> 공무원 시험 마찬가지야. 학원 가면 다 합격해요? 그럼 학원 가지 전부 다. 예? 십팔만 명, 십구명씩 막 몰려가서 학원 가지. 다 붙으면 십팔만 명 다 붙어버리지. 예, 안 그렇잖아. 생각을 잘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좀 설명한 건데 일단 수능은 수학 능력 시험이에요. 수학 능력, 수학. 예, 공부를 할 수 있냐? 예? 공부를 할 수 있느냐 능력이야. 대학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웃기죠. 점수대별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달라. 그래서 <laughs> 서울대, 연고대 갈 사람은 높은 점수. 예, 그 지방에 있는 데는 좀 낮은 점수. 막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것도 좀 맞지는 않아요. 어떻게 보면. 점수대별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다른 건 아닌데 예, 문제 풀이의 어떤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 공무원 시험의 목표는 뭐예요? 그냥 합격, 불합격만 따져서 합격해서 공무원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공무원 일을 잘할지 못할지는 사실 알 수 없어요. 국어, 영어, 한국사, 행정법, 총론, 행정학 개론을 잘한다고 해서 우리가 동사무소에서 민원 발급할 때, 민원 서류 발급할 때 그 사람은 아, 행정법을 너무 잘 알아서 민원 서류 발급을 잘하는구나 라고 볼 수 없잖아. 예? 길에 뭐, 길에서 뭐 교통 단속하시는 분들, 뭐 불법 주정차 단속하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잖아요. 아, 물론 이제 공무원의 범위는 많지만, 그러니까 결국은 얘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입사시험이에요. 입사시험. 떨어지면 끝인 거야. 남는 게 없어 하나도. 이걸 잘 생각해야 돼요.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판단하는 거랑 합격 불합격만 있는 시험은 완전 애초부터 차이가 다르죠. 여기서 이제 하나 끼어드는 게 있어요. 자격증 시험. 자격증도 사실은 합격 불합격이잖아요. 근데 자격증 시험에 하나의 다른 게 뭐냐면 자격증은 육십 점만 넘으면 합격합니다. 평균 육십, 사십 점 가량만 넘기면 합격이잖아. 그러면 적당히 공부해도 합격할 수 있잖아. 육십 점만 넘으면 되니까. 공무원 시험은요, 상대평가야. 상대평가야. 뭐야? 등수 안에 들어야 합격해 무조건. 내가 점수를 사십 점 맞더라도 등수 안에 들면 합격한 거예요. 내가 구십 점을 맞았는데도 등수 안에서 벗어나면 떨어져. 정말 무서운 거죠. 사실 따져보면. 지역마다 약간 편차도 있습니다. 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마치 뭐 우리 대학교 서열 있듯이 약간은 있어. 근데 요즘은 그게 많이 파괴됐어요. 왜? 다들 실력들이 좋아졌어요. 실력들이. 자, 여기서 가장 큰 특징이 이거야. 국어, 영어, 수학 뭐 이게 뭐 칠십 분에 사십오 문항 이렇잖아요. 팔십 분에 사십오. 공무원 시험은 일 분에 한 문제씩이에요. 무조건. 얼마나 빠르게 풀어야 돼요. 숨 쉴, 숨 쉴 틈도 없다 그래. 그리고 답안지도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답안지까지 다 체크한 시간이잖아. 여유가 없습니다. 여유가. 여유가 없다 보니까 문제가 단답형으로 나온단 말이야. 단답형. 딱 보면 답이 나와야 돼. 안 나오면 그게 문제가 생긴 거야. 수능은 여러 번 생각해야 돼. 예, 저도 수, 제가 바로 수능 일 세대입니다. 수능 일 세대 때 우리가 학력고사여서, 학력고사에서 수능으로 넘어갈 때 뭘 했냐면 책을 읽었어요. 책을 많이 읽어야 그 지문들을 이해하고 그 의도화된 거를 빨리 파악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외워서 되는 게 아니었단 말이야. 그래서 저 책 진짜 많이 봤습니다. 제가 그 언어, 예전에 저희 때는 언어거든요. 언어. 언어 영역 듣기 평가도 있었어요. 예, 언어 영역 거의 뭐 학교에서 탑에 들어갈 정도로 잘했는데 지나고 나면 뭐 별로 부질없는 일이죠. 어쨌든 그런 식으로 되는 게 수능이었고, 어, 지금 공무원 시험 공부하다 보면 그게 이제 예전 버릇이 나오는 거죠. 수능 공부하던 버릇. 뭘 자꾸 이해하려고 그러고 조금 더 복잡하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아, 고득점 하신 분들이 더 헤매요. 공무원 시험. 그래서 이거는 알아야 돼. 무조건 암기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뭐 사이, 사이소리 뭐 이런 거 있죠. <laughs> 두음 법칙 이런 거를 그 법칙에 대해서 외우는 것보다는 거기 나온 예시에 나오는 단어들을 외워버려. 순댓국 외우는 거야 그냥. 순댓국. 순댓국에는 시옷자가 들어간다. 무조건 순댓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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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자, 순댓국 이렇게. 그 사람이 승리한다. 순댓국 왜 얘기했는지 알아요? 출제된 문제입니다. 제가 틀렸어요. 맨날 맨날 가서 순댓국 먹었는데 그 집에는 순댓국이라고 지금도 써 있어요. 근데 시옷자가 들어가야 순댓국이 표준어다. <laughs> 놀랍죠? 맨날 보는데도 그렇다고. 그래서 단답형 암기식. 암기가 중요하다. 암기가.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수능은 고등학교 과정이잖아. 그건 누구, 초중고 다 우리가 어떤 과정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만 출제시킨단 말이야. 단어도 그렇고, 심지어 단어는, 영어 단어는 벗어나면 밑에 단어 뜻을 써주잖아요. 혹시나 그러면. 제가 또 이쪽에 일을 해봐서 알아요. 네. 근데 공시에는 그런 거 없어. 단어 뜻 써주는 거 없어. 뭐 희한 요상한 단어 다 나옵니다. 놀랄 정도예요. 이게 무슨 단어지 할 정도로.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시험 보고 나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씨엔엔 있죠. 씨엔엔 뉴스에 가서 이 단어를 찾아봤어. 뉴스란 게 원래 가장 보편화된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예, 아니면 연설 같은 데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단어를 찾아봤더니 백과사전만 딱 나오더라고. 그 정도로 안 쓰는 단어도 나온다. 왜? 시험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거꾸로 외우면 된다는 거예요. 외우면. 단어를 다시 외워야 돼요. 공무원용 단어를 외워야 된다고 또. 그래서 고등교육과정 플러스 공시만의 출제 내용 추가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공시만의 내용이 있어요. 그냥. 예. 그래서 여기서 착각이 일어난다는 거야. 고등학생들이. 국어영어 한국사가 있으니까 수능보다 쉽다고 하던데 사람들 왜 쉽다고 얘기해요? 단답형이 암기식이니까. 수능에서 한국사 어떻게 나와요? 뭐 이상한 그림 그려놓고 이거 <laughs> 예, 물론 요번 시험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저도 보니까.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여기는 그냥 물어봐 바로. 빗살무늬 토기가 발견됐다. 어, 다음 중 같은 시대에 있는 거 이렇게 물어봐 그냥. 뭐 빗살무늬 무슨 뭐 모양 보여주고 그러지 않는단 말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수능을 잘 보려면 머리가 좋아야 된다고 하는 말은 뭐 수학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각종 사고력을 요하잖아요. 국어. 예, 자꾸 뭘 생각해야 되잖아. 공무원 시험은 생각하는 순간에 떨어집니다. 뭐요? 빨리 답이 나와야 돼. 많이 꼬아놓지 않았단 얘기예요. 그냥 답이 나와, 나오게끔 해놨는 거야. 근데 가끔 이제 지문이 길어지면 시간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시간과의 싸움. 백 분의 백 문제니까. 국어나 영어는 지문을 읽고 해석돼야 돼, 영어는. 그러니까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 버리니까 나머지 걸 풀 시간이 없죠. 그래서 어렵다고 하는 거지. 시간이 없어 어려운 거예요. 내용을 몰라서 막 내용이 엄청나게 어려운 게 나와. 예? 그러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출제 경향이 그래요. 헷갈리는 건 있겠지. 헷갈린다는 건 뭐야? 암기가 제대로 안 된 거야.
아까 얘기했던 순댓국처럼 맨날 맨날 가서 먹지만 <laughs> 저게 대국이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예, 그냥 랍스터 같은 것도 있잖아요. 로브스터, 랍스터, 예, 슈림프, 예, 이런 거는 뭐 이제 단편적인 거, 제가 기억나는 것만 지금 얘기하는 건데 그렇다 이거예요. 예, 그렇다 이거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얘기를 해야 돼. 그러면 내가 수능을 봤는데 망쳤어. 원래 나는 근데 대학을 가려고 그랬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대학 가서 또 공무원 공부할 것 같아. 그거는 그거와 그거와 생각해보니까 대학 가서도 공무원 공부할 것 같아 와. 나는 원래 공무원이 목표야. 그래서 대학을 가려고 했어. 는 다른 거죠. 왜? 내가 대학 가면 공무원 될 것 같아라는 거는 아직 미래를 모르는 거예요. 다른 마음, 다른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갑자기 대기업에 입사할 수도 있고, 에휴, 저거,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대기업, 세상 일은 모르는 거라고. 어떤 운이 있을지. 갑자기 뭐, 어, 유튜브를 찍었는데 대박이 나가지고 방송 출연도 하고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 그래서 목표가, 목표가 애초부터 공무원이 아닌데 난 대학 가도 공무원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 봐야 되겠어. 대학 가지 말고 라고 생각하면 백 퍼센트 공무원이 되더라도, 합격해서 되더라도 다시 대학 가려고 엄청 뭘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몇 년 동안 공부를 안 했잖아. 수능 공부를. 다시 공부하는 게 쉽겠어요? 어렵지. 그 다음에 이제 여태까지 수능 공부를 그래도 했다. 뭐 그래도 했다. 아니다. 그냥 학교에만 왔다 갔다 했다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공부를 안 했어. 그럼 이 사람, 이분들은 대학교 가도 공부 안 할 거야, 분명히 본인이. 더 잘 알아. 왜? 디귿디귿 대학이라. 쌍디귿 대학이라 안 할래요. 이런단 말이에요. 제가 예전에 하던 말이 있어요. 지역인재 같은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도가 있는데 대학 가서 본인이 공부만 잘하면 어, 디귿디귿 대학이라도 지역인재 칠 급 같은 거 봐서 합격할 수 있단 말이에요. 추천도 받고. 근데 가서도 역시 디귿디귿 대학이라고 안 해. 자기가 공부를 안 한다고 자기 스스로 자꾸 딴 거 보고 있어. 뭐, 예? 무슨 뭐 다른 거 뭐 할 거 없나. 공무원도 공부해서 합격하면 되는데 공부 안 하고 합격할 수 있는 공무원 없나. 그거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 예, 목표를 정해야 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열아홉 살, 스무 살, 스물한 살 굉장히 어린 나이입니다. 세상을 잘 몰라요. 어떤 분이 그래요. 자기는 그냥 택배하고 싶대. 그러면 택배를 하고 싶으면 택배를 하루 정도는 따라다니든가 다큐멘터리를 좀 봐야 될 거 아니야. 어떤 일들을 하는지. 최소한 간접 경험이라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없어. 안 해봤대. 그냥 집 앞에 택배 있는 거 보니까 나도 해볼 수 있을 것 같대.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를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부모님한테 나는 이 택배 할래 이러면 부모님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구나 이러는데 그냥 얘기하면 백 퍼센트 뭐라 그래요. 하지 말라 그러죠. 대학 가라 그러죠. 기본을 모른단 말이에요. 기본을. 면밀하게 다 조사를 해보고 아 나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 이런 것들, 내가 여기서 선택했을 때에 잃어버릴 것들이 뭔지 이런 것들을 잘 선택해야 되는데 그냥 수능 떨어지니까 공무원 볼게. 부모님은 그래 어차피 뭐 학비 아깝다 야 그냥 해라. 합격하냐고요. 합격해. 그런 정신으로.
아무것도 모르고 와서 어, 국어는 수능 거 계속 보면 되겠죠? 이런 소리나 해야 되고. 제가 분명히 다른 시험이라고 했는데 왜 고등학교 교재를 가지고 와서 지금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면 되냐고 물어보냐고. 아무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준비를 하고 결정을 하고 그에 따른 이제 실천도 해야 되겠 실천. 공부를 해야 합격하는 시험이라고 그랬잖아요. 공부 안 하면 합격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공무원 시험은 기본적인 내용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하는 얘기들 대부분 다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여기 지금 기본이 뭔지를 알고 시작해야 될 거예요. 기본이 뭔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전 몰라요. 알아서 해주세요. 학원 가면 다 알려주나요? 학원에서 이런 걸 안 알려줘. 안 알려줘. 학원에서. 본인이 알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성인이란 말이야, 이제. 그래서 요거를 한번 쭉 보시고 결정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갈수록 공무원 시험 환경이 조, 좋아지진 않아요, 결코. 그렇기 때문에 잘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